성질 더러웠던 교장 선생님. 우리 학교에 성질 더럽기로 유명한 교장 선생님이 있었음. 회의 때마다 선생들한테 욕설 날리고 책상도 치고 별의별 소리를 다해서 욕먹는 줄 알았는데 의외로 내부에선 인기가 나쁘지 않았음. 왜냐면 그 성질머리를 학생이든 학부모든 가릴 것 없이 똑같이 보여줬기 때문임. 즉 일관성이 있었음 크크. 특히 고삼 중에 아주 막 나가는 학생이 하나 있었는데 수업 중에 선생한테 욕하고 물건 집어던지고 거의 교실을 주점처럼 쓰던 애였음. 근데 그 애 엄마가 돌아가신 이후로 아빠가 갑자기 모든 사고를, 불쌍하니까 이해해주세요, 프리패스로 덮으려 했던 거임. 결국 졸업 사 개월 앞두고도 사고 치자 교장쌤이 퇴학시킴. 아빠가 와서 따졌더니
행정소송 거세요. 지금 경찰 부르기 전에 나가시고요.
하고 쿨하게 넘기심. 크크크 진짜 모르지도 않음. 또 한 번은 고삼 이 학기 때 학부모 민원이 폭주했는데 우리 애가 공부에 방해받는다? 자습 많아서 못 따라간다? 식의 전형적인 전화였음. 그때도 교장쌤은 학부모랑 통화하다가
귀하의 자녀가 공부를 못하는 이유는 학교 때문이 아니라 유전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
하고 전화 끊으셨다 함 크크.